유대인들은 건포도를 오랫동안 먹어왔습니다. 성경에는 건포도가 여러 번 언급됩니다. 예를 들어 사무엘상 이십오 장 십팔 절에는 나발의 아내 아비가일이 다윗을 달래기 위해 포도주 두 가죽부대와 양 다섯 마리와 볶은 곡식 다섯 스아와 건포도 백 송이를 준비한 것으로 기록되어 있고, 사무엘상 삼십 장 십이 절에는 굶주린 애굽 소년에게 건포도 두 송이를 주니 기운을 차린 것으로 되어 있습니다. 건포도는 고대 이스라엘에서 간편한 음식, 휴대용 에너지 식품으로 흔히 쓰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건포도를 달콤함과 축복의 상징으로 여겼습니다. 랍비 문헌에서도 잔치 음식이나 특별한 기쁨의 순간에 건포도를 먹는 관습이 언급됩니다. 나이가 들면 식욕과 소화 기능이 예전 같지 않아 식사만으로 필요한 영양소를 다 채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간식이 건강 유지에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하지만 아무 간식이나 먹어서는 안 되죠. 당과 지방이 많은 과자나 빵, 튀김 간식은 오히려 체내 염증을 높여 해롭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간식이 좋을까요? 정답은 바로 건포도를 포함한 건과일입니다. 흔히 건과일은 당이 많아 건강에 해롭다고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지만 연구 결과는 반대입니다. 건과일에는 수분이 빠지는 대신 식이섬유, 미네랄, 비타민, 폴리페놀 같은 항산화 성분이 농축되어 들어 있습니다. 특히 폴리페놀은 세포 손상을 막고 염증을 줄여주는 강력한 항산화 물질입니다. 신선한 과일이나 채소보다 건과일에서만 이런 효과가 뚜렷하게 나타났습니다. 단 주의할 점도 있습니다. 건과일은 칼로리가 높기 때문에 하루 주먹 한 줌, 약 삼십 그램 정도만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 나이가 들수록 작은 간식 하나가 건강을 지키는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당분 많은 군것질 대신 항산화가 가득한 건과일을 선택해 보세요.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지켜줍니다. 여우 떼를 좀 잡아주오. 꽃이 한창인 우리 포도원을 망가뜨리는 새끼 여우 떼를 좀 잡아주오라는 성경 말씀처럼 작은 습관이 삶 전체를 무너뜨릴 수도 있고 세울 수도 있습니다.